안녕하십니까. 반에이치 대표원장 이재철입니다. 저는 통증의학과 전문의고 대한기능학회 회장을 역임했고 현재 고문으로서 활동하고 있으며 대한통합암학회 고문, 그 다음에 소비자연대 부총재로 일하고 있습니다. 이 반에이치는 의미가 난치성 질환 치료 전문 병원으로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모든 환자 환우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나은 삶을 살다가 그 병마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또한 이 제가 유튜브를 찍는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의료 상식은 굉장히 많이 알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잘 모르고 있는 그런 상식들과 필요한 내용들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또 우리 피디님이 적극적으로 또 강권을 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여러분, 미병이 뭔지 아시나요? 많은 사람들이 여기저기 쑤시고 아픈데 검사했더니 아무 이상이 없다더라. 나는 분명히 이상한 것 같은데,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이 있으십니다. 그게 뭐냐면 정상도 아니고 병적인 상태도 아니고 이 중간 단계인 병 이전 단계인 미병인데, 이런 것들을 저희는 checking을 해서 그 환자들에게 맞춤 서비스를 해주는 치료를 하기 때문에 이 미병이 뭔지를 파악을 하면 그 사람이 증상이 왜 그런지 또 알지 못하는 그런 것들이 왜 생겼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지식 전달 및 필요한 그 갈급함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제가 유튜브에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. 여러분 많이 경청해 주시고 또 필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테니까 어떤 궁금증이 있거나 필요한 내용이 있으면은 댓글을 달아 주셔도 되고, 저희가 또 고정 댓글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그 안에 사이트에 들어가서 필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클릭해서 보시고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